안녕하세요. Waylohr 채널 여러분. 오늘은 Windows 10에서 BitLocker 암호화 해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 제 E 드라이브가 BitLocker로 암호화되어 있다고 가정해보죠. Windows를 열고 관리자 권한으로 PowerShell을 실행한 후 manage bd status 명령어를 입력합니다. 그 다음 원하는 디스크를 선택합니다. 저는 E 드라이브가 있고 여기에 암호화, 즉 BitLocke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경우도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. 이 드라이브의 BitLocker를 해제하려면 엔터를 누르세요. 자, 이렇게요. 그 다음 manage bd off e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. 이렇게요. 이것으로 끝입니다. 지금까지 베롤이었습니다. 좋아요 누르시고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. 베롤과 함께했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